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우리가 살면서 그 받은 상처에 대해서, 상처를 받으면 천국 가기가 심히 어렵습니다. 그 부분에 하나님의 마음을 주셔서 제가 경험한 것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우리 세대에서는 그래도 그 예전에 어른들에 비하면 지금은 자기 주장도 할 수 있고, 우리 여자들이 예전에 비하면 여자들이 그 상처를 많이 받는 거는 아니에요. 요즘에는 워낙에 자기 그 주관들이 뚜렷하고 또 자기 할 말은 하고 살고 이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물론 상처는 다 그 뭐 조금씩 상처는 다 갖고 있겠지만 옛날 어른들에 비해서는 요즘에는 그래도 많이 음, 그런 문제에 대해서는 많이 이제 그 여자들이 얼마든지 자기 그 주장도 얘기할 수 있고 <clears throat> 해서 옛날 어른들하고는 조금 다른 거죠. 음, 그런데 <clears throat> 옛날 어른들은 그 정말 그 상처 많이 갖고 있는 어른들 되게 많더라고요. 이제 저는 요양원에서 일하다 보니까 그런 경험도 또 옛날 어른들을 많이 모시고 연세 드신 어른들을 모시고 있기 때문에 이런 그런 거를 이제 보기도 많이 하는데요. 몇 해 전에 음, 정말 고상하시고 점잖으신 권사님이 계셨습니다. 음, 저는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이 이렇게 마음 주시면 그냥 그분을 놓고 이렇게 기도를 많이 하게 되는데요. 이제 주일날 같은 때는 아무래도 제가 기독교 채널을 많이 그 티비를 틀어놓으려고 또 애를 쓰기도 합니다. 왜냐면은 연세 드신 어르신들은 예전에 교회를 다니신 분들도 많고 하는데 정말 그 뭐 그 코로나 시대 아닐 때도 어르신들은 주일 예배 드리기가 쉽지 않아요. 이렇게 그 병으로 많이 누워 계시고 하면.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어떤 권사님이 누워 계셨었는데 그분은 되게 점잖으시고 항상 말씀이 없으셨어요. 그런데 그분은 우울증이 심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그 요양원에 갔을 때, 음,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이 이제 제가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음, 제가 이제 기도하는 사람이라는 게 조금씩 조금씩 밝혀져요. 왜냐면은 그 야간 시간에는 제가 항상 성경도 보고 있고 또 이렇게 다니면서 그냥 소리 없이 이렇게 어른들 기도해드리고 이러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은 아, 저 사람은 예수 믿는 사람이구나 하고 이제 밝혀져요. 그러다 보면 이제 어떤 분들은 또 부탁해요.
저분은 지금 뭐 우울증이 좀 심하다든지 저분은 뭐 이런 문제가 있으니까 기도 좀 해달라고 한다든지 이렇게 또 그 개중에 믿지 않는 사람들도 이렇게 저한테 부탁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다니면서 이렇게 제가 이렇게 기도하게 되고 이렇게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많은 어른들을 더 만나게 되고 많은 어른들을 더 접하게 되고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clears throat> 그런데 그분은 굉장히 점잖으신 분이고 말씀이 없으셨어요. 늘 조용하시고, 근데 몸은 항상 아프셔서 이렇게 밖에 나와 계시지 않고 이렇게 항상 누워 계셨는데, 그분은 항상 기도해 주는 걸 그렇게 좋아하셨대요. 그리고 혼자 자꾸 울고 계셨고, 그러니까 우울증이 심한 분이었던 거예요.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분이 음, 목사님을 자제로 둔 목사님 어머니셨습니다. 근데 이제 이분은 이제 직책은 권사님이었는데요. 되게 음, 예수님을 되게 깊이 아마 그 믿고 주님 앞에 기도하고 이런 것 같기는 한데, 나중에 이제 그 자제분들이 면회 와서 얘기 들어보니까 사연이 있더라고요. <clears throat> 왜냐면 이분이 그러니까 본인은 이제 본처신데 그 남편분이 아마 그 옛날에는 그런 분들 많았잖아요. 작은 그 작은 부인 두고 이렇게 다시 거기서 또 자녀를 낳고 이런 분들도 많이 있었잖아요. 옛날 어르신들은. 그런 것처럼 이분이 그 자기는 본처신데 그 자기 그, 그 후처 쪽에서 난 자식도 있고 이래서 이렇게 좀 집이 약간 그 영적으로 보면 많이 어수선한 집이었고, 그리고 어, 이분 둘째 아드님은 목사님이셨는데 그래도 목회자로 아드님은 잘 길렀어요. 그리고 딸도 있고 한데 음, 딸도 믿음이 되게 좋았고 언제나 면회를 오면은 저한테 이렇게 부탁했어요. 우리 어머니 기도 많이 해달라고 이제 이런 얘기도 많이 하셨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뭐 이분한테서는 아무 얘기도 듣지는 못했어요. 뭐 가정사라든지 따님을 통해서 이제 그 정도로 들었을 뿐이고요. 이분이 이제 원래 그러니까 자존심이 참 강하셨던 분인 것 같은데, 이제 여러 가지로 그, 그 자기 남편을 통해서 아니면은 그쪽에서 난 자식을 통해서 이렇게 되게 상처가 많은 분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분이 지금 그, 그때 상태에서, 그때 그 몸 상태는 굉장히 몸이 안 좋은 상태였고 연세도 많으셨고 이랬었는데, 음, 우울증도 심했지만은 또 그 식사를 본인이 많이 거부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뭐 죽이나 미음 정도 드셨었는데 일반식은 못 드시고 그 식사도 많이 거부하셔서 이제 저희가 식사 드릴 때는 정말 막 그 한 숟가락을 더 떠드리기 위해서 사정사정해서 드리기도 하고 안 드시면 뭐 누케어도 드리기도 하고 막 이렇게 했었는데, 이제 어느 정도 있다가 이분이 몸이 계속 그 이제 어, 그 돌아가실 때가 가까이 되면은 아무래도 그 기력도 더 쇠하시고 더 못 드시기 때문에 살도 많이 빠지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분이 이제 차츰차츰 음, 정말 하나님 만날 날이 가까이 왔던 거예요. 그래서 음, 날이 갈수록 살이 더 빠져 계셨고 몸 상태는 더 안 좋으셨고 이랬는데, 이제 그때 그 제가 주님이 항상 저한테 이렇게 마음 주실 때는 언제나 그 임종을 좀 임종을 맞이할 분들, 그런 분들을 하나님이 항상 이렇게 기도를 미리 시키시기 때문에 한 두세 달 전부터 이분을 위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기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왜냐하면 천국을 올려 보내드려야 되니까, 그러려면 중보기도가 많이 필요해요. 특히 음, 우리 예수 믿는 분들은 주위에 아프신 분들 계시거나 하면은 정말 그분들이 언제 정말 하나님 나라에 불려 가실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중보기도를 많이 해드려야 됩니다. 그래서 음, 이분도 이제 차츰차츰 몸 상태로 봐서는 아마 그 죽음을 준비하고 계시기 때문에 날마다 날마다 이제 중보기도를 해드리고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그 돌아가시기 한 달 정도 남겨놨을 때는 이분이 본인이 알았던 것 같아요. 아, 이제 나는 살지 못하는구나 하는 것을 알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이 본격적으로 식사를 거부하셨습니다. 원래도 우울증이 좀 있으셔서 식사를 많이 거부하셨어요. 그 미음 이렇게 우리가 그 수발에서 미음 떠드리면 그것도 그냥 겨우겨우 좀 드시기는 했는데, 과일 즙 꾹 눌러서 짜서 드리면 조금 드시고 이 정도로만 했었는데, 정말 이제 본인이 아마 예, 이제는 내가 살지 못하는구나 하고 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이 치매가 있지는 않았어요. 몸 상태가 안 좋고 우울증이 심해서 말씀이 없었던 거죠.
그래서 이제 이분을 계속 기도했었는데, 음, 나중에는 약도 거부하시고 식사도 거부하시고 이렇게 하루하루 이렇게 죽음을 맞이하게 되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clears throat> 그 아들 목사님도 가끔 면회를 자주 오시고 따님, 따님은 권사님이었는데 따님도 면회를 자주 오셔서, 왜냐하면 어머니 상태가 갈수록 조금 이제 그 어떤 것을 준비하게 되기 때문에 면회를 자주 오셨어요. 그래서 이제 오시면 저를 만나면 저랑 얘기도 그, 그 따님하고 이런 얘기도 많이 하고 이랬었는데, 계속 기도하면서 이제 이분 임종을 위해서 이제 기도하게 된 거죠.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기도가 한, 음, 임종을 그 지나놓고 보니까 임종을 한 보름 놔두고는 정말 하나님이 기도를 너무너무 많이 시키셨어요. 근데 제 마음에 안타까운 건 뭐냐면 이분이 우울증이 심하잖아요. 우울증이 심하다는 것은 다시 말하면 상처를 많이 갖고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성격이 내성적이기도 하지만 우울증이 심한 거는 그만큼 그 자기한테 있는 상처가 많이, 그 갖고 있는 상처가 너무 크기 때문에 그게, 그러니까 내성적인 사람은, 그 외향적인 사람은 또 다른 방법으로 풀 수 있지만 내성적인 사람은 그게 우울증으로 올 수가 있어요. 그럴 확률이 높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제 이분을 곧 조금 있으면 임종을 맞이해야 되는데, 음, 식사도 거부하시고 이 꼭 다물고 약도 거부하시고 막 이러다 보니까 음, 마음이 바빴던 거예요, 제가. 왜냐하면 이러다가 이분이 회개영을 부어서 빨리 이렇게 기도도 하고 이래야 되는데 그냥 눈만 꼭 감고 계시고, 이렇게 눈 감고 계시면은 눈물만 주르륵 주르륵 흘러 있고 이러니까 이제 뭐 제가 자꾸만 옆에서 권사님 회개하시라고 회개하시라고, 마침내는 천국 가야 되지 않겠냐고 회개하시라고 이렇게 계속 권해드리면서 옆에서 찬송가 불러드리고 또 그냥 손 붙잡고 방언으로 기도하고, 왜냐면은 이 권사님은 기도하시는 거는 얼마든지 좋아하세요. 그러니까 약 드리거나 식사 드린 거는 뿌리치고 다 그냥 싫다고 하시는데 기도는 하루 종일 해드리고 찬송가 해드려도 그거는 마다하지 않으시니까 제가 이제 가면 새벽에도 기도해드리고 또 그 찬송가 불러드리고 계속 권사님 회개하시라고 회개하시라고 했는데, 회개하는 거는 뭐 속으로는 어떻게 하셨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회개하는 소리는 이제 저는 들어보지 못했고, 가족들한테 엄마가 많은 그 자기 그 남편, 남편을 통해서 많은 상처를 가지고 있다, 이 정도만 들었어요. 그런데 음, 제가 이제 우리가 일하는 날도 있고 쉬는 날도 있잖아요. 근데 어느 날은 제 마음에 꼭 제가 쉴 때 이분이 돌아가실 것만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집에 오면은 <clears throat> 주간하고 오거나 야근을 하고 퇴근하고 아침에 퇴근하고 오거나 해도 앉아가지고, 왜냐하면 이분이 혹시 돌아가셔 버렸을지 모르니까 그냥 오면 제가 책상에 앉아서 이분을 계속 기도하게 된 거예요. 언제 돌아가실지를 모르니까 임종은 얼마 안 남은 것 같은데, 음, 그래서 지금 그 몸 상태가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어느 날 이제 집에 와서 제가 계속 그날 아침에 퇴근해 가지고 야근 마치고 집에 와서 기도를 하는데, <clears throat> 그날은 너무나 너무나 기도가 정말 그 기도가 깊이 들어가지는데, 그 기도가 정말 음, 막 이, 이 방언 기도를 하면은 제 그 창자가 막 이렇게 꼬이는 것 같이 그렇게 너 빨리빨리 그렇게 방언도 강력하게 기도가 되면서 너무너무 바쁘게 기도가 되는 거예요. 그 잠깐 잠깐 숨 쉴 시간이 없을 정도로 방언 기도가 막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때 한 오전 한 열 시 반, 열한 시경 됐었는데, 그래서 아, 지금 이분이 임종을 맞이하겠구나 하고 즉각 알았어요. 그래서 계속 기도를 했어요. 정말 어떻게 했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분이 회개를, 여러분 우리가 그 돌아가시기 직전에 회개하신 분들은 기도하기가 되게 편해요. 이렇게 저희가 이렇게 그 돌아가신 분들 도와드릴 때도 회개하세요, 회개하세요 해서 그분이 입으로는 않더라도 마음속으로 이 회개영이 부어져서 회개를 하면은 기도하기가 굉장히 편한데, 이분은 우울증이 심하기 때문에 그 사단마귀가 그 부분을 꽉 잡고 있었기 때문에 회개영이 열리지 않아 가지고 얼마나 기도하는데 그날 힘들었는지 몰라요. 아주 정신이 없었어요. 숨을 쉴 수가 없, 그 숨 쉬는 시간이 막 안 쉬어질 정도로 이렇게 방언, 방언이 깊이 끝없이 막 나오는데 한 시간, 한 시간 넘게 기도한 것 같아요. 그렇게 얼마나 기도를 하니까 이, 이분의 영이 갑자기 권사님 기도 더 깊이 해주세요 기도 더 강하게 해주세요. 이 영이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지금 의의 옷을 입고 하늘에 올라가야 되는데 지금 기도가 너무 약해가지고 못 올라가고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분이 우울증이 심하니까 그, 그 이분을 모시러 온 그 수호 천사들도 있지만 사단 마귀들도 많이 왔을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 중보기도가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기도하기가. 그때 언니랑 같이 우리가 이제 항상 전화로 같이 전화 켜놓고 둘이 기도했기 때문에 언니랑 같이 정말 얼마나 기도를 많이 했는지 몰라요. 그랬는데 이분이 어느 순간 권사님 그러면서 소리를 막 지르면서 기도 더 깊이 해주세요. 더 강하게 해주세요. 영으로 저한테 그러시는 거예요. 제가 지금 의의 옷을 못 입어요. 그래요. 근데 영으로 보니까 하늘로 이렇게 조금 올라가더라고요. 근데 이제 올라갈 때 하얀 옷을 그, 그 의의 옷이 하얗더만요. 그 세마포 옷이 하얗더라고요. 정말 그, 또 저는 이제 그런 옷은 처음 봤어요. 말만 들었지 세마포 옷은 뭐 빛나고 아름답고 정말 그 정말 물처럼 더 깨끗하다, 빛보다 더 깨끗하다 이러는데 세마포 옷은 하얗더라고요. 정말 그냥 빛이 난지 어쩐지 그런 개념보다는 맑고 하얗고 깨끗했어요. 근데 그 옷을 입고 그 자기가 입어야 되는데 그 옷을 못 입으니까, 왜냐면은 자기가 회개하라고 회개하라고 했는데도 우울증이 심해갖고 울고만 계셨잖아요. 그러니까 마지막에 음, 하나님이 그 들어 올리셔야 되는데 중보기도가 있어야 들어 올리는 거였어요. 그래서 이분이 아주 뭐 정신이 없었어요. 우리가 어떻게 기도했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렇게 얼마나 기도했더니 옷이 다 갈아입혀져요. 이분이. 옷이 딱 갈아입혀지면서 순식간에 하늘로 쫙 올라가는 그런 그 기도하면서 그 권사님 환상을 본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음, 오늘 저한테 어떤 메시지를 주셨냐면 <clears throat> 사랑하는 자녀들아, 그렇게 상처를, 상처를 가지고서는 내가 아무리 이 땅에서 예수를 열심히 믿고 하나님 앞에 헌신을 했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분처럼 정말 그 자녀를 목사님으로 세웠더라도 상처를 꽉 쥐고는 절대 천국을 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 상처 때문에 사단마귀가 놔주지를 않는 거예요. 우울증이 너무 심해서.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있는 동안에는 정말 어떤 사람이 정말 무슨 잘못을 했든지 간에 정말 내 영혼이, 내 영혼이 하늘나라에 올라가는 것보다 더 귀한 거는 없잖아요. 그 미움 때문에 내 영혼이 지옥 갈 수는 없잖아요. 이거는 되게 중요한 문제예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그 정말 매일매일 살면서 죄도 짓고 미워도 하고 다시 또 회개하고 또 회복하고 이렇게도 하지만은 정말 중요한 것은 내 영혼이 정말 구원을 받아야 된다는 거죠. 그러는데 정말 그 살면서 그 뭐 집안 그 그분을 비교, 비유해서 얘기를 하자면 그 남편분이 정말 그 자존심도 강하고 그 고지식한 권사님을 놔두고 바람을 펴서 정말 또 다른 자녀들이 이렇게 나오고 했을 때는 얼마나 많은 그 정말 수치스럽고 창피하고 그 여러 가지로 뭐 말 못하는 상처가 얼마나 많이 있었겠어요. 그거를 이 권사님은 죽음 앞에까지 절대 그거를 용서하지 않고 가슴에 꼭 쥐고 있었던 거예요. 그렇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정말 하나님이 정말 그분을 본격적으로 중보기도를 한 삼 개월을 해드렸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이분이 마침내는 천국을 올라가는데 정말 그 천국 올라가는 날, 그날도 정말 기도가 강력한 기도가 없었다면은 그 영적 전쟁을 할 수 있는 그런 기도가 없었다면은 제가 볼 때 이 권사님은 천국 못 가셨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주님께서 그분을 정말 너무 사랑하셔서 정말 감사하게 어, 언니랑 저랑 중보기도자로 붙여주셔가지고 그렇게 그 하늘에 그 의의 옷을 입고 그 세마포 옷을 입고 정말 하나님 나라에 올라가는 그 모습을 본 적이 있습니다. 너무나 너무나 하나님 은혜는 너무나 너무나 큰 것 같아요. 정말 우리는 어리석어서 이 땅에서 정말 그 미워갖고 절대로 그 미워서 놓지 못하는 그 상처를 하나님은 끝내는 그 정말 기도로 중보기도로 승리하게 하셔서 그렇게 한 영혼을 하나님은 어떻게 해서든지 한 영혼을 정말 천국으로 들어 올리려고 너무나 너무나 주님은 정말 애쓰고 애쓰시는 것을 제가 그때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우리가 우리도 그 살아있는 동안에 또 지나놓고 보면 정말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요. 정말 그 살인자라 할지라도 내 영혼이 하나님 나라에 올라가는 것이 먼저지, 정말 그 내 주위에 정말 그 나를 아프게 한 사람을 미워하고 이제까지 우리가 평생을 정말 주님 앞에 예수 믿고 헌신했는데 마지막에 지옥 가면은 그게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다 물거품인 거죠. 그래서 우리가 정말 어떤 사람의 죄도 그냥 주님이 우리를 용서해 줬으니까 우리도 어떤 사람의 죄도 정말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 힘으로는 할 수 없으니까 정말 예수님이 주신 그 능력의 은혜로 우리가 정말 우리도 용서해 줘서 정말 하나님 나라에 우리도 꼭 들어가는 그런 역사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음, 오늘은 하나님께서 정말 예전에 제가 잊어버리고 있었는데 음, 상처가 얼마나 그 사람을 힘들게 하는지, 상처가 평생을 얼마나 그, 그 상처 때문에 우울증이라는 그 사단마귀가 자꾸 그 인생을 놔주지 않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이 다시 이렇게 떠올려 주시고 깨닫게 해주셔서 음, 예전에 정말 어떤 권사님을 기도해 드린 그 부분을 오늘 떠올려 봤습니다. 우리 모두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정말 다 어떤 사람이든지 용서해 줘서 정말 우리 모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그런 우리 성도들이 됩시다. 감사합니다.